10월 6일 화요일 WIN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를 한 달 남겨놓은 시점에서 코로나에 감염돼 병원에서 사흘간 입원한 뒤 백악관으로 복귀했습니다. 백악관에서 하루를 보낸 트럼프 대통령은 의료팀과 만났고 션 코니 박사는 대통령의 vital sign과 신체 검사는 안정적이라고 알렸습니다. 대통령은 금요일 저녁 코로나19 감염이 확진돼 경미한 증상으로 입원했으며 렘데시비르와 덱사메타손 등을 처방받았습니다. 코니 박사는 표준 퇴원 기준을 충족한다고 발표한 뒤에 월요일 저녁 트럼프 대통령은 전용 헬기인 마린원을 타고 월터 리드 병원을 떠나 백악관으로 복귀했습니다. 복귀 뒤에 트럼프 대통령은 영상을 통해 자신은 20년 전보다 더 건강하다며 바이러스에 압도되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과 민주당은 2차 코로나19 부양법안에 대해 협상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히 연방에서 추가 제공하는 주간 실업수당에 대한 의견이 잘 좁혀지지 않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원은 추가 실업수당 $600를 통과시켰고 백악관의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주당 $400를 제안했으며 상원 공화당은 7월에 주당 $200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공화당 주도의 상원은 주당 $600의 수당은 너무 많아서 직장 복귀를 더 방해한다고 비판했으며 민주당 의원들은 주당 $600로 소비자의 지출과 경제 강화에 더 중점을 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8월 연방재난구호기금으로 최대 6주 동안 추가 실업수당 $300를 제공하는 행정명령을 실행한 바 있습니다.
국세청 IRS는 보도자료에서 저소득층과 소외된 지역사회를 포함해 아직 1차 개인부양수표 $1,200를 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등록기한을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존의 세금 미신고자들을 위한 등록 마감일은 10월 15일이었으나 이것을 5주 더 연장해 11월 21일로 변경한다고 알렸습니다. IRS는 9월에 세금을 미신고하고 개인 부양 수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거의 900만 개의 신청, 독려 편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IRS는 11월 21일 자정 전까지 irs.gov/eip 페이지에서 개인정보를 입력해 신청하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락 기타리스트 중 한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는 에디 밴 헤일런이 암투병 중 향년 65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벤 헤일런은 Eruption이라고 부르는 기타를 두드리는 기술로 유명하며 히트곡인 점프로 빌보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1970년대 초반에 밴 헤일런 밴드를 설립하였으며 80년대 초반에 전성기를 누렸고 1983년에는 마이클 잭슨의 히트곡 Beat It의 기타 연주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10월 6일 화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770만 9,109명, 신규 확진 2만 9,465명, 누적 사망 21만 5,546명, 신규 사망자 수는 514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492만 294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30만 5,011명, 신규 확진 1,617명, 누적 사망 8,836명이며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32명입니다. 다음은 각 주의 신규 확진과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주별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